시우리를 할 거예요.
컨디션에 따라서. 4.5에 4.7?
진짜 졸라 여왕벌이들.
그러니까.
6km, 6km고. 봐봐. 6km인데 평균 경사도가 2.9밖에 안 돼요.
우리 누나 먹여줄게요.
먹여.
앞에서 평지 썰매 해줄 사람 손. 앞에서 평지 썰매 해줄 사람.
상경 오빠, 성혁이, 창현이.
뭐가? 성혁이는 평지를 못 타.
그럼
성혁이는 uphill이어야 돼.
근데 내가 말하는 대로 탈 거예요?
한 말이나 해봐요.
이제 와서?
말이나 해봐.
다 얘기해놓고.
상경 오빠 다음, 창현이 다음, 다음 우석 오빠.
우석이.
한 명이 쭉 끄는 게 낫지 않아, 그냥?
한 명 힘들잖아.
그 힘든 거 왜 한 명 힘들면 되지.
알아서 해.
뭐 어차피 얘기한 대로 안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끌 사람이 누구야, 그러면은? 끌 사람이 누구야? 뭐 내까지 필요해? 우리 끄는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썰매가 너무 특급 썰매인데.
너무 많아.
근데
과해.
그럼 초특급 열차로.
아니야, 근데 그 평지가 남자 콤이랑 거의 똑같아요.
진짜?
그 남자 콤이 10분 중반이고 여자 콤이 12분 초반이야. 그래서 고각에서 갈리고 평지까지는 남자 콤이랑 붙어가야 돼.
그 사람들도 콤을 찍겠다고 엄청 쏜 거야? 그냥 빨리 간 거야?
그냥 빨리 간 거 아닐까?
그거는 모르죠.
태풍이 불었던 거 아닐까요? 태풍이 불었던. 태풍 링링 때. 이따가 또 만족하다가
우리 앞에서 갑자기
이 정도 호화스러운 썰매가 있는 날 거의 없어. 그러니까 오늘 열심히 타.
어차피 평지는 내가 끌면 uphill은 내가 끈다고 끌려갈
현진 언니 한대잖아.
자기도 하라고.
그러니까 평지에서 그냥 끌어.
진짜 맛있게 먹는다, 장윤 씨. <laughs> 먹방이다, 먹방. 김 타코야. 타코 아빠다, 타코 아빠.
무릎이 지금 찌릿찌릿해가지고.
우리 핸드폰 카고비 갖고 왔대.
내 핸드폰. 지연이 거. 내 거.
콤부자야.
두 개 합쳐서 한 500g 될 것 같아.
우회전과 동시에 시우리 긴 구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우리는 약 6km 정도의 평균 경사도 2.9%로 초반 평지 구간 drafting이 아직 중요합니다. TT 준석은 저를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 앞쪽으로 이제 와가지고 옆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 앞에 무사히 안착을 했습니다. 이 대열로 끝까지 갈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 주세요. <laughs> 초반 평지 구간에는 속도가 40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날 바로 전날에 제가 진짜 폭식을 미친 듯이 해가지고 몸이 엄청 무겁고 부어 있었었는데 무게가 늘어나서인지 평지 구간이 조금 괜찮더라고요. 1번 말이었던 상경 오빠가 열심히 끌어주고 이제 뒤로 빠졌고요. 뚱뚱보가 된 저는 진짜 평지 때 약간 탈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빨리 가야 된다고 제가 약간 깝치고 있었습니다.
현진 언니는 조금 내리라고 해가지고 제가 일단 앞으로 먼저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TT 준석이 앞에 리딩으로 바꾸고 이 대열이 바뀌었는데 과연 저는 끝까지 갈 수 있을지. <laughs> 근데 이제 이쯤에서 버스가 이제 앞에서 잠깐 있었어가지고 좀 막혔었어요. 그리고 버스를 지나고 각이 점점 세지면서 이제 돼지가 된 저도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가면서 뒤에 창윤 씨가 숄더 체크를 하고 뒤에 떨어졌다고 하고 있는데 TT 준석이 해맑게 람서스에게 hi 하고 있네요. 창윤 씨는 이날 현진 언니 콤 먹여주기로 했기 때문에 속도를 줄이고 현진 언니를 기다려주고 있고요. 저는 일단 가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이제 각이 점점 세지면서 진짜 갑자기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려지는 동안에 창윤 씨가 멋지게 현진 언니를 끌고 앞으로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현진 언니 어딨지? 아무튼 저기 뒤쪽에 현진 언니가 있고요. 이제 여기서 진짜 찐 각이 세지면서 다시 현진 언니를 챙기러 가고 있는 창윤 씨의 모습입니다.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제일 어려운 거 다 했잖아.
TT 준석이 제일 어려운 거 다 했다는데 저는 여기가 최고 어려웠어요. 그래서 고각인데 이제 몸이 너무 무거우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페이스가 급 낮아졌을 거예요, 제가. 제가 페이스가 낮아지니까 뒤에서 현진 언니가 이제 어느샌가 제 뒤쪽으로 이제 바짝 따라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현진 언니가 제 앞으로 나가는 거 보고 더 멘탈이 나가가지고 도저히 힘이 안 나더라고요.
얼마 남았냐? 1km래, 1km. 마지막! 여기 당겨야 돼! 밟아! 더 밟아!
이렇게 현진 언니가 먼저 들어와가지고 콤은 현진 언니가 했고 2등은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엔 가볍고 이제 싱싱한 다리로 다시 시우리 콤을 제가 빼앗으러 오겠습니다.
상태. 어제 폭식했더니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네. 면, 소, 도고.
오.
아, 맛있겠다. 야, 이거
인당 한 2개 정도만 먹으면 다 이게 들어가는 양. 원래 dirty plating이거든요 원래. Dirty plating이 그.